네, 안녕하세요. 지금 방송을 찍고 있고요. 제가 만들어 놓은 맵이 있는데 그걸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사다리로 올라가는 제가 만든 전투 비행기가 있어요. 그걸로 나중에 친구도 제 맵에 들어와서 전쟁을 할 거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봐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. 많이 봐주시고 일단 여기서 제 템을 꺼냅니다. 없어졌네요. 여기서 친구가 여기에 <clears throat> 상을 만들면 상대를 터지는 총알 모드를 놓고, 그 총 모드를 놓고 화살 터트리는 모드를 놓고 화살 쏴줍니다. 그러면 친구가 죽겠죠? 만약에 피가 없다면 여기로 가서 <clears throat> 여기 상자를 나중에 만들 건데 상자 여기 bedrock 뚫어놓고 상자 여기다 설치하고 라이터를 만들고 흑요석 2개 할 겁니다. 라이터로 이 TNT 해주면은 흑요석 2개 해주고 크리에이티브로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되면은 제가 이게 아까도 실험해봤거든요. 만들고 나서 이게 앞으로 날아갑니다. 터지면서. 알겠죠? 그리고 여기는 이것도 TNT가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는데요. 제가 이걸 조정을 해야 되고요. 이 약간의 뭐랄까 약간의 블럭 런처를 썼습니다. 블럭 런처 말고 약간 기술을 썼습니다. 블럭 런처 아니고 여기 있는 건 제가 노는 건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혹시나 죽을 거에 대비해 모자, 투구, 상의, 바지, 신발, 그리고 칼과 화살 이 있고요. 이 옆에 있는 거 뭐냐면 시속을 성방 128, 힘 128, 재생 128, 저항 128, 화염저항 128, 수중호흡 128, 투명화 128, 체력신장 128이 있습니다. 이걸로 저는 엄청 강하거나 <clears throat> 이렇게 떨어져도 안 죽는데요. 이 체력 신장 때문에 아주 지금 좋고요. 이 기계는 뭐냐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거는 자동 닭고기 기계. 자동 닭고기 기계인데 좀 이따 여기에 발사기를 만들어놔서 그 redstone을 연결한 다음에 그리고 발사 버튼을 누르면 닭이 생성돼요. 닭이 생성되면은 이쪽으로 이 연결통에 가면서 만약에 한꺼번에 죽이고 싶다, 고기를 만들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다락문을 닫아주고 이렇게 있으면 닭이 못 들어가요. 지금 이건 제가 설치해 놓은 거고 새끼밖에 못 들어가거든요. 새끼는 고기가 안 되니까 뭐 그거 여기 들어가게 해놨고 표지판으로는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닭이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나가서 이 물 때문에 여기로 나오는데 닭이 한 번에 여기로 빠지겠습니다. 빠지면서 다락문을 닫았네요. 이렇게 떨어지면서 떨어지는 데미지를 입어서 이렇게 닭이 닭 고기가 나오는데요. 구운 닭고기가 아까 creeper가 터졌네요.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닭 고기가 나오는데요. 이걸로 제가 먹고 살고 있는데 여긴 닭 농장을 하다가 어떻게 할까 싶어서 해놨고, 아, 여기 제 템 있는 것 같군요. 여기 맞죠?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잘 보세요. 이 물로 어느 정도 가서 creeper 일로 와봐. 해서 여기서 터트리잖아요. 안 터트려야 됩니다. 저의 공격만 받지. 그리고 더욱 신기한 건 거의 제가 안 죽습니다. 거의가 아니라 아예 안 죽습니다. 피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위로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조금 시간이 걸려도 <clears throat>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저도 지금 영상을 많이 찍고 싶은데 엄마 때문에. 그럼 이만 여기서 떨어져 볼까요? 아니면 더 높이 올까요? 네, 더 높이 올라가 보겠습니다. 구름이 안 보일 때까지 올라가 보겠고요. 제가 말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제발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제 떨어지겠습니다. 피해기 풀면 됩니다. 참고로 이거는 투메일라는데 직접 모드를 깔아셔야 되고 피 한 칸도 안 달았죠? 여기 아래도 체력이 있어서 재생 128을 붙여놨습니다. 그리고 힘을 붙여놨어서 128이어서 힘이 한 방에 죽습니다. 모든. 봐보세요. 한 방, 한 방, 한 방. 다 한 방입니다. 사람 맞아도 한 방입니다. 알죠? 이만으로 지금 다음에는 더 용량이 큰 영상 전쟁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걸 수정해놔서 발사기로 만들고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만이면 가겠습니다. 내일 만납시다.